고민이 뭐세요?
아들이 싹싹하질 않아요.
아, 아들이 싹싹하지 않아?
네.
아들이 몇 살인데?
이제 29.
29? 근데 언니 웃긴 게 아들이 왜 싹싹해야 돼? 그리고 내가 말이야 대충 봤을 때 언니도 무뚝뚝해! 웃음이 없어! 언니 웃음이 없어. 내가 지켜봤는데 웃음이 아주 박해. 근데 왜 아들이 싹싹해야 돼? 언니부터 싹싹해지세요. 아시겠어요? 고민 해결.
듣고 보니까 맞아.
뭐가 고민이세요?
엄마가 잔소리를 너무 많이 해요.
엄마가 잔소리 많은 게 나아? 싹싹해지라고 하는 게 나아?
둘 다 별로.
어? 싹싹해지라고 하는 엄마도 있어. 엄마 잔소리는 그냥 엄마의 외침이다 생각하세요. 숨이라고 생각해, 숨. 내가 생각했을 때 싹싹해지라는 것보다 훨씬 나아. 그냥 살아. 엄마를 바꿀 수 없어.